고린도전서 13장 8절에서 마지막 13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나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우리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홀연하여 없었고 깨닫는 것이 홀연하여 없었고 생각하는 것이 홀연하여 없었고 하나님은 것은 우리 하나님의 비유를 보여준다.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않습니다. 8절과 13절에서 바울이 제시하는 사랑의 특성은 영원성과 불변성입니다. 성도의 사랑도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웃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변하거나 식지 않아야 합니다. 예언, 방언, 지식이 더 이상 소용이 없을 때가 올 것입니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이 사라지더라도 우리가 베푼 사랑은 남습니다. 영원히 남는 것을 위해 투자해야 합니다. 은사나 재물이나 시간 등을 사용하여 사랑을 베푸는 것이 영원한 가치를 남깁니다. 죽을 때 가족과 이웃을 더 사랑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지 않도록 현재를 살아야 합니다. 썩어 없어질 것을 지키려고 사랑을 버리고 있진 않은지 우리 자신과 교회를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부분적인 것과 온전한 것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식과 예언은 부분적입니다. 부분적인 지식을 절대적인 것처럼 여겨 교만과 독선에 빠지거나 상대적인 열등감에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부분적인 것을 통해 조금씩 성장, 발전해 나가며 하나님께 인도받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온전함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온전한 것이 올 때까지 부분적인 것을 겸손히 사용하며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 당시 사람들이 사용하던 청동 거울의 불완전함과 어린아이의 미숙함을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미숙함과 불완전함을 인식할 때 다른 사람을 좀 더 이해하고 용납하며 너그럽게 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나를 아십니다. 우리의 미성숙과 불완전함도 아십니다. 그럼에도 아신다는 말이 내포하듯 주님은 친밀함과 사랑으로 우리를 늘 용납하시고 한없이 돌보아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성령의 은사를 풍성하게 받았음에도 시끄러웠습니다. 그것은 이들의 영적 수준이 어린아이 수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은사가 최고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우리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처럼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인 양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8절 말씀처럼 사역을 위해 필요한 은사들도 언젠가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은사 제일주의에 빠져 자기가 받은 은사를 자랑하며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귀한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은사보다 귀한 것이 사랑임을 강조합니다. 사랑이 없는 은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바울은 은사를 사용할 때 제일 중요한 가치가 사랑임을 일깨워줍니다. 8절 말씀처럼 사랑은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히 지속됩니다. 하지만 은사들은 언젠가 끝이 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사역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은사입니다. 예언도 방언도 지식도 사랑을 전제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은사의 목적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은사 자체를 추구하지 말고 사랑에 집중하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사역을 위해 필요한 것이 은사고 은사들은 언젠가 끝이 나므로 복음의 최고 가치는 사랑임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9절로 10절 말씀처럼 이 땅에서 얻은 부분적인 지식과 깨달음을 자랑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9절 말씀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완전히 알 수 없습니다. 계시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깨닫는 것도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은사로 그나마 하늘나라의 지식들을 부분적으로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영적 지식들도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인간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얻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10절 말씀처럼 장차 온전한 것이 온다고 말합니다. 온전한 것이란 불완전한 이 세상이 끝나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의미합니다. 그때는 부분적으로 알던 모든 것을 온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것이 올 때 부분적으로 알던 모든 것을 온전하게 알게 될 것이므로서 이 땅에서 얻은 부분적인 지식과 깨달음을 가지고 자랑하며 교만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11절로 13절 말씀처럼 기독교 최고의 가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11절 말씀처럼 자신의 신앙 수준을 예로 삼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깨우치려고 합니다. 그는 한때 율법에 얽매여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그리스도인을 박해했습니다. 다메섹에서 그리스도를 만난 후 그의 영적 수준은 어린아이 단계에서 점점 장성한 사람의 단계로 성장해 갔습니다. 사랑을 알지 못하고 은사를 가지고 자랑하는 교만한 고린도 교인들은 분명히 어린아이 수준의 신앙인입니다. 그들이 지금 말하고 생각하는 수준은 철없는 영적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어린아이의 깨달음과 사고는 한계가 있고 미성숙합니다. 고린도 교인들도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 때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바울 시대의 거울은 청동 거울이라서 12절 말씀처럼 사람들의 형체를 희미하게 비추었기에 온전한 모습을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바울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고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온전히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신앙의 본질은 13절 말씀처럼 믿음과 소망과 사랑임을 말합니다. 이 중에서도 최고의 가치는 사랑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에서 우리가 사역할 때 필요하라고 쓰라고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는데 마지막 때가 되고 이 땅이 새하늘과 새 땅이 됐을 때 이제는 그 은사들이 필요가 없지요. 그래서 믿음과 소망 역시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믿음과 소망입니다. 그런데 새하늘과 새 땅이 되었을 때는 그것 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새하늘과 새 땅이 되어도 영원히 계속되는 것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가지고 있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온전하게 다 펼쳐나갈 것이고 거기에서도 그것만큼은 계속해서 유지되고 이루어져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 이것 가운데서 가장 최고가 사랑이고 또한 그 나머지 것들은 이 땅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하기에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다 때가 되매 그것들도 사라집니다. 사랑만큼은 불변하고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최고의 가치는 사랑이며 사랑 위에 세워져 있음을 기억하고 사랑 안에서 온전하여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은사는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의 믿음을 장성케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은사로 인해 자랑과 자만에 빠질 이유는 없습니다. 은사는 불완전한 인간의 이해를 돕고 믿음의 성장을 돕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은사는 교회와 성도를 세우는 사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얻은 부분적인 지식과 깨달음을 가지고 자랑하며 교만하지 말아야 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동안 사역을 위해 필요한 것이 은사고 은사들 또한 언젠가 끝이 나므로 복음의 최고 가치는 사랑임을 항상 기억하고 사랑 안에서 온전히 행하며 온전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예배로 이 새벽을 깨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역을 위해서 교회에 덕을 세우라고 주신 그 은사가 때로 교회 안에서 자랑거리가 되고 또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유익과 때로는 나의 자부심을 위해서 잘못 오용되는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의 때에 다 소멸되고 사라질 것입니다. 끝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다 끝나고 난 이후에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단 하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은사도 사랑을 전제로 하여 사용되어야 온전한 은사가 될 것이요, 또한 우리가 교회를 위해 섬기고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는 것은 결코 무의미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믿음, 소망, 사랑 이 가운데 가장 최고의 가치를 가지는 것은 사랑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하며 또 사랑 안에서 우리가 온전해지고 사랑으로 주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 몸된 교회를 위해 섬겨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오늘 말씀 가슴에 새기며 우리가 남은 생애를 살아가며 이 사랑의 가치 위에 모든 것을 행하고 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우리가 사랑으로 행하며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세상 가운데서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